당신이 말하는 공익, 내가 말하는 사회복무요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사회복무요원 덕이TV라고 합니다. 여전 강아지 안녕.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한번 제 브이로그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아마 제목은 나는 사회복무요원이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사회복무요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구 공익근무요원, 공익이라고 불리고 있는 현재 사회복무요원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공익, 내가 말하는 사회복무요원. 이곳이 바로 저의 자리입니다. 저는 장애인 복지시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서 작업도 하고 있으며 때로는 은행 심부름을 다녀오기도 하고
통장에 정리할 면을 바르게 펴서 넣어주십시오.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촬영을 돕기도 합니다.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영상을 제작하기도 하고 페이스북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편 심부름, 낙엽 청소, 제설 작업, 분리수거, 기타 등등의 청소, 행사 진행, 행사 진행을 할 때 물건 옮기기, 이 밖에도 다른 사무 업무나 다른 보조적인 업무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회복무요원이라고 하면 꿀 아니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익이면은 개꿀 아니냐고, 현역에 비해서 정말 좋은 거 아니냐고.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사회복무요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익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 공익이 아닌 저는 사회복무요원입니다.